안녕하세요. 이혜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 뭘 가져왔을까요? 짠! 네, 수 막대를 가져왔습니다. 숫자가 1부터 10까지 써있는 막대예요. 선생님이랑 지난번에 스티커 붙이기 공부했죠? 오늘은 수를 세면서 집게를 한번 꽂아볼 거예요. 같이 한번 수세기 해봐요. 자, 준비됐나요? 갑니다. 1, 2, 3, 4, 5, 6, 7, 8, 9, 10. 그렇죠. 숫자 1에서 10까지 이렇게 10개가 한 묶음이면 10이라고 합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 한 묶음을 더 갖고 왔네요. 짠! 한 묶음은 10. 하나, 둘, 두 묶음은 20. 네, 오늘은 선생님이랑 한 묶음은 10, 두 묶음은 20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다음에는 30, 40, 50까지 한번 공부해 볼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